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제 여러분 궁금하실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읽으면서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. 자, 어려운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. 학생들이 시를 썼고 그 시에 어울리는 그림을 그리고, 그런데 그 그림도 학생 본인이 제일 잘 알죠. 학생 작가가. 내 시인데 내가 쓴 시에 내가 생각할 때 어울리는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. 종이에 연필과 색연필과 사인펜과 그런 걸로 그냥 그리면 돼요. 이 그림이 가장 어울린다. 그러면 그게 이렇게 콜라주가 되어가지고 표지가 됩니다. 이렇게 보이죠? 그럼 표지가 되면 보세요. 학생들의 그림이 자체가 모이니까 그냥 예쁘게 된 거예요. 어, 볼만해. 따로 꾸미지 않고 학생들의 그림만 가지고 이렇게 예쁜 표지가 됩니다. 글자는 좀 이렇게 따로 쓰고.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 잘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림을 잘 그려야 좋은 책이 돼요. 왜냐하면 잘 그리라는 게 아니라 정성이 가득한 그림이 있으면 그 그림들을 모아서 이렇게 콜라주 형식으로 막 자유분방하게 배열해서 이렇게 표지가 되면 예쁘잖아. 이거 디자인으로 굉장히 예쁘다고 칭찬 많이 받은 책입니다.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. 출판사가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디어가 좋았잖아. 쌤이 이야기했습니다. 이거 표, 학생들 표지 가지고 이렇게 좀 콜라주처럼 좀 이것저것 재밌게 한번 배열해보자. 그래가지고 예쁘게 좀 해달라. 그래서 이렇게 예쁜 책이 얼마나 예쁘이고. 내가 예쁘다는 게 아니라 다 예쁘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림 되게 좋아요. 이런 그림을 그려놓으면, 이렇게 진하게 깔끔한 그림을 그려놓으면 누가 봐도 이 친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되게 막 억울해하고 힘들어하는 걸 알 수가 있어. 기분이 안 좋은 거야. 예를 들어 마스크 써야 되고 거리두기 해야 되고 친구랑 못 만나고 막 이런 걸 언제쯤 할 수 있을까? 왜 지금은 계속 이렇게 마스크 쓰고 놀이공원도 못 가고 얼굴도 못 보고 하는 이런 상황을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그림 얼마나 좋아요. 이 그림 하나가 모든 그 시를 다 말해주지. 그런 것처럼. 자, 오늘 시 하나 보겠습니다. 끈적끈적 코로나, 정수민. 보이나요? 끈적끈적 코로나. 자, 이거는 코로나를 슬라임에 한번 비교해서 슬라임을 생각해서 만든 겁니다. 슬라임을 만지고 놀면 손에 끈적끈적하게 달라붙는다. 그렇죠. 그래서 그 암 걸린다고 금지당했다. 맞습니다. 그 끈적끈적하고 뭐 뭔 잘 모르겠지만 그 나쁜 화학 물질이 암 걸린다 그래가지고 슬라임이 어느 순간 다 사라졌어요. 잘 나가던 슬라임 카페가 한순간에 망했습니다. 진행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암 걸린다고 엄마들이 못하게 합니다. 실제로 안 좋다고 합니다. 그렇게 많이 하다가 학생들이 이제 안 하게 됐어요. 그런 것처럼 코로나는, 아마도 코로나는 그죠? 몇 년이 넘게 우리를, 일 년이 넘게 우리를 갖고 논다. 맞아. 우리가 슬라임 갖고 놀듯이 이제는 코로나가 날 갖고 노네? 그죠?
정말 끈적끈적 끈질기죠. 금지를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 그죠? 우리가 슬라임을 갖고 노는데 슬라임이 안 좋았다고 했어. 그래서 암 때문에 금지가 됐대. 그거를 코로나 상황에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. 이러면 좋은 작품이 되는 거예요. 단순히 그냥 코로나가 어떻다가 아니라 코로나 상황에서 슬라임을 빗대어 이야기한 거야. 내가 슬라임을 잘 갖고 놀았는데 암 때문에 금지된 것처럼 코로나 네가 나를 갖고 노냐? 니도 한번 금지 한번 당해봐라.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, 슬라임과 코로나를 동시에 보여주는 거죠. 슬라임 갖고 놀다가 금지당했어, 그죠? 그런 것처럼 코로나 이 바이러스 니도 한번 한번 약간 약한 먹고 한번, 한번 묶고 한번 금지 한번 당해봐라. 이런 말이 되겠죠. 자, 이야기했습니다. 그냥 코로나만 두는 게 아니라 코로나를 가지고 딴 거를 뭐 하나 갖고 와. 생각을 해봐. 그게 뭔지는 몰라요. 그건 뭐 여러분 생각이 달렸지. 근데 어쨌든 코로나가 있고 딴 걸 하나 갖고 와. 어, 기억나죠? 작년에 좀비 바이러스. 그거잖아요. 코로나는 좀비다 라고 갖고 온 거잖아, 딴 거를. 그런 게 바로 은유법이라고 해서 늘 강조했습니다. 이게 있고 딴 걸 하나 갖고 오는 겁니다. 이거는 그대로 두고 딴 거를 갖고 와서 뭐 비슷한 거나 뭘 한번 찾아보는 거. 그러면 시가 더 풍성해지죠. 학생의 좋은 작품, 끈적끈적 코로나였습니다. 제목도 좋잖아요. 그죠? 왜 좋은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